KTN 뉴스 KTN.
내란수괴 윤석열이 파면된 지 열흘째입니다. 근데 아직도 제대로 된 사과 한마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사실은 내각이 총사퇴하고 거국 내각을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판단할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법무부 장관이나 실제 장관들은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윤석열 파면 정부 여기에 대해서 그런 법무부 장관으로서 사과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사과 한번 하십시오.
법무부 장관으로서는 탄핵을 의회에서 소추를 해서 제가 탄핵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탄핵 재판은 과정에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내란을 저보고 말씀하시는데 내란은 아직 재판 중에 있고 제가 내란의 공범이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무슨 사과를 하라고 하시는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윤 정권 대통령이 파면됐으면은 그 각료들은 당연히 정치적 책임을 지고 사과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요? 법적 책임은 나중에 재판정에서 시비를 가리면 되는 것이고,
저희들 그 다음 날 사의를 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의회에서 말씀하실 때에 저희들 대국민 사과를 하라고 하셔서 다 같이 일어나서 사과한 적도 있습니다.
그때는 12.3 내란 직후고 지금은 파면이 됐습니다. 공식적으로. 그럼 다시 사과할 수 있죠. 사과하시겠습니까?
제가 판단할 일은 아닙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가 관저에서 나오면서 어차피 5년 하나 대통령, 3년 하나 이기고 돌아온 것도 아니냐 걱정 마세요. 개선 장군처럼 뻔뻔스럽고 비양심적이고 이런 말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 말 듣지 못했습니다.
뉴스 안 봅니까?
예, 요즘 안 봅니다.
그럼 지금 제가 얘기하잖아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오면서 개선 장군처럼 어차피 5년 하나 3년 하나 대통령 이기고 돌아왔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전 대통령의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우 부적절하죠.
제가 판단할 일은 아닙니다.
조금 전에 김영배 의원이 질의했을 때 12월 4일 안가 모임에서 참가했잖아요. 저녁에 법무부 장관께서 그때 2차 계엄 토의는 안 했다라고 얘기하셨죠. 조금 전에.
당연합니다.
그러면 1차 계엄에 대한 대응에 대한 토의였겠네요.
대응이라는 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법적으로 어떻게 대응할 건지, 앞으로 어떻게 말 맞출 건지 그 토의 아닙니까?
그런 목적을 갖고 모인 자리가 아닙니다.
12월 4일 날 온 국민은 2차 비상계엄이 할지 밤을 새우고 있는데 안가에서 저녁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저희들 즐기면서 오랜 시간을 밥을 먹고 있었던 게 아닙니다.
법 앞에 모든 국민은 평등하죠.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도 예외는 아니죠.
뭐 누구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형사재판에 나오는 윤석열 내란 수괴는 지하주차장 쪽으로 지하도를 이용했고 촬영도 재판 촬영도 안 됐습니다. 이거 윤석열만을 위한 특혜 아닙니까?
그 과정은 제가 결정한 것이 아니고 법원에서 뭐 필요에 따라서 한 조치로 생각됩니다.
법 앞에 평등해야 되는 대한민국이 법 앞에 불평등하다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법무장관은 이럴 때 한마디 해야 되는 겁니다. 잘못된 거죠?
그거는 법원에서 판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법원에서 판단, 법 앞에서 평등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 아닙니까?
그 부분은 제가 언급할 내용이 아닙니다.
외교부 장관님 나와주세요. 외교부 차관. 국무총리 한덕수 대행이, 대통령 권한대행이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하면서 여러 요구가 있어 고민 중이다라고 얘기했고 이것이 언론에 공개됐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아까 답변 드렸듯이 정상과 통화 내용에 대해서는 밝힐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흘러나온 것은 대단히 비밀이 보장이 안 된 거고 비밀 위반이죠.
저는 그에 대해서는 저희가 밝힌 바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외교부에서는 수사를 의뢰하든가 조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조사하시겠습니까?
외교부가 정할 사항이 아니고 정상 간 통화였기 때문에 판단을 한다면 총리실에서 판단할 사항이라고 봅니다.
외교부에서 외교에 이러한 것은 대단한 결례죠. 또 중립적인 선거관리를 해야 되는 대행으로서 출마 운운을 외국 정상과 한다는 것이 대체 제정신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상 간 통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윤석열의 아바타이면서 윤석열과 실제 내란에 저는 공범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이고 뻔뻔하게도 위기관리를 못하고 대선 나가겠다 운운하면서 외국 정상하고도 하면은 협상력이 올라가나요? 내려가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외교 전문가로서.
뭐 정상 통화 내용과 관련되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민간국가 내일부터 효력이 발휘가 되는데 우리나라 계속 포함되어 있습니까?
의원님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3월 20일에 산업부 장관하고 에너지부 장관 간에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앞으로 신속하게 협의한다는 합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계속 지금 실무 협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내일 그대로 포함이 돼서 효력이 발휘됩니까?
에너지부 내부 절차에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좀 시간이 걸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내일 발휘가 됩니까? 안 됩니까?
미 에너지부 내부 규정입니다. 미 에너지 내부 규정이기 때문에 내일 발효가 되고 안 되고 미국이 밝히지도 않을 것이고, 하지만 현재로서는 계속 실무 협의가 진행 중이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특대형 외교 참사입니다. 그동안 외교부나 관련 부서는 뭐 했습니까?
미국 에너지부 내부 절차입니다. 그리고 대외적으로 밝히게 되어 있지 않고 그 리스트와 관련해서 그 국가들과도 의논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게 나왔기 때문에 문제가 됐고 한미 간의 협의가 진행 중인 것입니다.
1981년도에 우리가 민간국가 지정된 적이 있죠?
그렇습니다.
해제하는데 몇 년 걸렸습니까?
10년 이상 걸렸습니다.
13년 걸렸어요. 그렇게 어렵습니다. 도대체 윤석열 정권의 외교부와 각료들은 도대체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대미 수출품 관세율 10%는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보편관세 10%는 계속 적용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적용됩니까?
4월 9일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 상호관세만 유예가 되고 보편관세 10%는 계속 이제 부과가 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에는 어떤 부정적인 영향이 있습니까?
전반적으로 관세가 우리 기업에 미치는 영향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예 기간 90일 동안에 관세를 철폐하거나 아니면 그 인하하는 방향으로 미국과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나가고자 합니다.
미국 언론에는 핸드폰이나 컴퓨터나 뭐 이런 거는 관세에서 제외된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현재로서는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제외되는 품목이 뭡니까?
그 말씀하신 그 지금 이제 컴퓨터, 그 다음에 그 개인 휴대폰 이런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외되지 않는 품목은 주로 어떤 건가요? 우리 핵심 수출품 중에?
지금 이미 그 품목별 관세에 따라 가지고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에 대해서는 25% 관세가 적용이 되고요. 나머지 모든 수출품에 대해서는 10% 관세가 적용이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컴퓨터와 개인 휴대폰에 대해 가지고는 일단은 적용이 유예되는 것으로 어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은 이미 서로 합의가 돼서 2026년에 효력이 발휘되죠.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같이 또 협상할 가능성이 있다 하는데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방위비 분담금에 대한 그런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은 평상시에 그런 지론이고요. 근데 현재로서는 방위비 분담금 재협상을 미측에서 공식 제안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가능성에 대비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별로 대책을 세워놓고 있습니다만 이 자리에서 그 대응책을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국방부 차관 나와주세요.
예, 차관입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 이후에 윤 정권은 알박기 인사를 계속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제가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사항은 없습니다.
뉴스 안 보세요?
예, 저희하고 직접 관련된 것이 아니어서 제가 유의 깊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12월 3일부터 2월 20일까지 인사공고만 53회, 3월 25일 기준 15개 기관 63명이나 임명했어요. 국방부도 알박기 장군 인사를 4월, 5월에 하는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습니다. 전반기 장군 인사 언제 할 예정입니까?
예, 원래 시기적으로 4, 5월에 해왔고 그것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4, 5월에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하실 겁니까?
현재 관련된 것은 이하 총장들하고 관련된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지금 군은 쿠데타에 비상계엄에 관여돼서 국민적 신뢰가 바닥에 떨어졌어요. 6월 3일 대선 이후에 다음 대통령이 할 수 있게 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나요?
의원님이 장군 인사에 대해서는 아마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저희가 4월, 10월 두 번의 장군 인사를 해야 되는 것은 장군을 진급시키는 문제보다도 그 장군들의 보직을 관리해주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을 시기를 놓치면 그 인사관리에 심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4월에 전역해야 되는 장군도 있고 그 전역 자리를 또 보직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같이 병합이 돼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것을 그냥 멈춰라. 왜 6월 3일 이후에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런 것을. 군 인사라는 것이 어떻게 정치 일정에 맞춰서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필요해서 하는 것이고요. 아마 우려하시는 것은 새로운 장군을 진급시키는 문제에 대해서는 신중해야 된다라는 의견으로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고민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보직 관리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전역 장군들의 자리를 보직을 통해서 그 직무를 수행하도록 해서 연속성을 만들어주는 것은 저희들의 직무입니다. 그것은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장군 인사 너무 잘 알기 때문에 6월 이후에 하라고 권고하는 겁니다. 한 달 차이, 별 차이 없어요.
쿠데타에 가담해서 군이 국민적인 신뢰를 잃었는데 장군 인사를 하면은 쿠데타 잔존 세력을 심는다고 국민들이 의심할 거 아닙니까? 물론 국방부 차관은 공명정대한다고 하게 한다고 전 생각해요. 하지만 그런 오해를 받으면서 다시 군의 신뢰를 추락시킬 필요 있습니까? 한 달 사이에.
예, 의원님 뭐 지적하시는 걸 저희가 유념해서 조치를 할 것이고 6월 3일 이후로라도 아마 말씀드린 대로라면 말씀하신 대로라면 새로운 장관님이 또 그 보임을 하셔야 되고 그분이 인사를 전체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되고 그렇다면 이것이 상당 기간 지체될 것은 뭐 저희들이 보지 않아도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체되는 것의 영향성이 크다고 생각하면 부득이하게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단 말씀하신 것 저희가 유념해서 적절하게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득이하게 하지 마시고 6월 달에 새로운 대통령 오면은 전반기 인사는 아주 극최소로 하고 가을에 대대적인 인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그렇게 좀 해주기를 권고드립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제일 먼저 인수위에서 했던 것이 뭡니까?
뭐 대통령실 이전 문제를 가지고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국방부 갑자기 건물을 뺏어서 들어가 버려서 국방부 너무나 곤란했습니다. 공간도 뺏어 들어가고 안보 공백에다가 군은 너무나 피해를 많이 컸죠. 지금 용산 대통령실 이전 다시 해야 된다는 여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대선 과정에서 대선 후보들이 공약을 낼 것이고 새로운 대통령이 되면은 다시 옮길 확률이 많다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건 저희 국방부가 뭐 판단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판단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들은 또 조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통령실 이전으로 인해서 가장 피해자는 국방부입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첫 번째도 국방부가 피해고 마지막도 쿠데타의 군을 이용함으로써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군입니다. 저는 용산 대통령실 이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용산 대통령실 이전에 따른 사후 조치들 하는 거 있잖아요. 뭐 있습니까?
예, 그 뭐 용산 지역에 있는 용산 재배치 계획과 연계된 다양한 것들이 지금 현재 한미 간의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뭐 그 안에 있는 시설 이전 문제들도 있고요.
합참 이전도 2,390억 들여서 26년도 하는 계획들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예, 현재 그 사업 타당성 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6월 3일까지는 잠정 보류를 하기 바랍니다. 쓸데없이 예산 허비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아마 사업 타당성 조사가 그 이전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나올 것이기 때문에 아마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거기에 대한 판단이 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대통령실은 용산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비정상의 정상화가 돼야 됩니다. 그것이 청와대로 갈지 세종으로 갈지는 더 검토가 필요하겠죠. 여기에 대해서 국방부 차관 입장보다는 예비역 장군으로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것은 뭐 예비역 장군 또 뭐 국방부 차관 이런 직책적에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뭐 정부 차원에서 판단이 되면 거기에 뭐 조치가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후속 조치 계획들이 잠시 보류하는 것이 예산 절감도 되리라고 봅니다. 김현태 707 단장, 아직 특전사나 일부 요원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탄원서 707에서 김현태 단장을 위해서 받고 있다는 거 들었죠?
예, 들었습니다.
탄원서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뭐 내용은 모르겠고 지금 보직 그 해임을 시킨 것에 대해서 인사소총을 위해서 본인이 탄원서를 뭐 받고 있다는 것을 제가 듣고 있습니다.
두 개 다 문제라는 거 알고 있습니까?
근데 뭐 인사소총에 제기하는 것도 본인의 뭐 기본적인 권리고요. 또 거기에 탄원서를 받아서 제출하는 것도 권리인데 만약에 뭐 탄원서를 작성하는 것이 뭐 강압이나 강요 이런 것들만 아니라면 저희가 사실은 뭐 제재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없습니다.
강압적으로 한다면.
그것이 뭐 강압적이라는 것이 확실히 명기가 된다면 탄원서로서의 효력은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내용도 부적절해요. 국회의원 끌어내라거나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라는 지시한 적이 없고 조작된 뉴스와 혈혈단신으로 싸우고 있다. 헌법재판소에 윤석열 파면 선고문과 배치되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강압적으로 받고 있다라고 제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조사해서 관련자 처벌하십시오. 조사하시겠습니까?
제가 뭐 관련돼서 뭐 말씀을 하셨으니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김현태 해외 도피하려고 했잖아요.
의원님, 그 정확한 표현은 뭐 해외 도피라고는 아니고요. 자기의 보직에 대한 신청 문제가 있었는데 적절성에 대해서는 조금 저희들도 좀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내란의 핵심 병력을 이끌고 간 주병력 지휘관이고 수사를 받는데 남수단으로 가기 위해서 추천서를 받아서 지원했고 안 되니까 인도 파키스탄 합동대 지원했죠. 추천서를 특전사 참모장 박정환 중장이 써줬다는데 맞습니까?
예, 제가 확인해 보니까 뭐 참모장이 추천서를 쓴 것은 맞습니다.
추천서 내용 보셨습니까?
예, 뭐 확인했습니다.
무슨 내용입니까?
뭐 전반적으로는 특전사에서 김현태 대령이 특전사에서 오래 근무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뭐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다 이런 식의 기조로 써 있습니다.
탁월한 능력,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인재다. 어떻게 국민들을 불안에 떨게 하고 역사의 수레바퀴를 뒤로한 계엄군 지휘관을 탁월한 인재라고 특전사 참모장 이인자가 써줍니까? 아직도 특전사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이거 조사하고 처벌하세요. 하시겠습니까?
예, 뭐 관련돼서 제가 확인을 하겠습니다.
행안부 나와주세요.
예, 행안부 차관입니다.
산불, 대형 산불에 컨트롤 타워가 제대로 작동 안 됐습니다. 그래서 산불의 피해를 키웠습니다. 알고 계시죠?
산불이 났을 때 최근 3월 21일 날 중대부는 아마 즉시 가동이 됐고요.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고온 그리고 건조하고 강한 바람이 좀 영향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기상의 영향도 있지만은 인재의 영향이 큽니다. 실제 컨트롤 타워가 제대로 작동이 안 돼서 키운 면도 있어요. 그래서 행안부에서는 이걸 자세히 조사를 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산불 관련해서 저희가 개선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에서는 국민의힘은 TK 지역인데도 손 놓고 있어요. 정부도 손 놓고 있고 대형 산불 주불이 꺼진 지 15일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피해자에 대한 보상이나 그런 조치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번에 특별법, 호남권 산불 피해자를 위한 특별법을 오늘 완료가 돼서 내일 발의하려고 합니다. 그 관련되는 거는 행안부도 관련되니까 적극 협조해서 산불 영남권, 네, 영남권 잘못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피해로부터 빨리 복원이 될 수 있게 행안부 적극 협조하시겠습니까?
예, 저희도 당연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제가 주세요. 내란 속에 윤석열은 파면됐지만 내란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종식과 4기 민주정부 출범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헌정질서를 회복하고 민생을 복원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란 공소정당으로서 해산해야 된다고 봅니다. 정식으로 사과하시고 적법일치하시기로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동참해 주십시오.
김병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강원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출신의 국민의힘 유상범.